오백 개의 섬이 모여있는 통영. 그중 특별한 사람들이 산다는 작은 섬 지도로 찾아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용남면 지도리 동부마을 이장 지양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용남면 지도 동부마을에서 정치망업으로 멸치를 잡고 있는 지광열입니다. 이장님의 삼촌됩니다.
지도에서 도다리 잡는 지강률입니다. 아까 밑에 있는 사람은 친동생입니다.
지도 동부마을에는 충주 지씨 사람들이 바다를 터전으로 도란도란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도다리를 잡는 형님과 멸치를 잡는 동생은 온 가족이 둘러앉아 먹던 섬의 밥상을 기억합니다.
예. 그 나도 여기 뭐 산지는 나도 막 한 삼십 년 이상 여기 살았어요. 이 객지 살다가 누말따나 뭐 저 서울에도 있어보고 인천에도 있어보고 팔도생활 좀 뭐 몇 년 했죠. 몇십 년.
근데 왜 돌아오셨어요?
뭐, 뭐 향수병 아닙니까? 고향이 좋았어. 들어오다 보니까 와이프도 만나고 이래 살고 있습니다. <laughs>
아버님이 참 호탕하시네요.
네, 성격도 좀 활하긴 해도 돌아서면은 또 뭐 잊어버리고 잘해주고 뭐 그러니까 뭐 이 부부간에는 뭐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예, 사는 데는.
잘해주니까 그렇지, 이 사람아. 잘하니까 그렇지. 안 잘 못하면 내가 그 붙어 살겠나? 음. <laughs>
투박한 말 속에 다정함이 묻어있는 바다 사나이 광열 씨.
나중에
매일 아내를 도와 식사 준비를 한다고 하는데요.
술 많이 먹으면 내일 일 못한다. 맞죠?
오늘은 배에서 학꽁치를 꺼냈습니다. 고기는 회로 먹을 때 가장 맛있다는 광열 씨. 학꽁치의 잔뼈가 입안에 걸리지 않도록 아주 얇게 썰어냅니다.
또 횟집 하자고 또 횟집 하자고 또 뭐시
갓 잡은 생선이 매일 반찬으로 올라오는 밥상. 두 사람이 타지에서 고생했을 때 그토록 그리워하던 맛입니다.
바다 갔다 오면 항상 푸죠. 기본은 있는 기거든, 김치. 그러면 뭘 마늘 쫑대 이, 이는 나 이거 좋아하거든, 전구지. 그럼 항상 꼬마 이 세 개만 있, 있어도 호래기 이거는 바다 갔다 오면 호래기 챙기지, 해, 해 생기지. 이 멸치 이거는 막 항상 뭐 청어 이거는 뭐 항상 냉장고에 있는 거니까. 어, 이것만 해도 하면 진짜 많, 많잖아. 이 <laughs> 사심이 없으면 밤이 넘어가나 요즘.
고향의 바다가 내어준 푸짐한 밥상은 배고팠던 타지 생활에 지친 두 사람을
음.
나 완 짱 같아.
지도로 돌아오게 했습니다.
오늘 많이 잡힌 것 같아요.
오늘 좀 잡힌 것 같네. 날이 어제 바람이 불어서 안 될 줄 알았더만. 뭐 바다에서 주시는 거 뭐 고맙게 받아야지 뭐.
음.
그물에 생선이 들고 나는 것은 모두 바다의 뜻이라 말하는 부부. 그 고운 마음씨를 알았는지 제법 묵직할 만큼 고기가 잡혔습니다. 요즘 부부의 그물을 찾는 고마운 고기는 어린 청어. 본격적인 멸치잡이가 시작되기 전 딱 이맘때 만날 수 있는 귀한 손님입니다. 생김새부터 성격까지 멸치를 꼭 닮은 어린 청어. 일단 물 밖으로 나오면 금방 죽어버리는 성질 급한 녀석입니다. 그래서 잡자마자 바로 소금물에 삶아냅니다.
이게 작업량이 많으면 이게 하루 종일 해야 돼. 건조기 들어가도 보통 저 한 시간, 한 두 시간가량 이걸 말려야 되거든. 두 시, 두 시간 반 이상. 두 시간 반 이상 말리면 이게 한 백 개 해가지고 한 두 시간 반 일 말리는데, 세 시간 일 가까이 말리는데, 이게 예산 일이 아니거든.
뗏목 위에서 뜨거운 김을 맞으며 청어를 삶아내는 일. 잡은 고기는 그날 모두 삶아야 하니 그러지 않아도 고된 어업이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나중에 갈 때 아니나.
천일염을 넣어 삶아내기를 수시간. 배 위에서 바로 삶아 신선하고 더불어 소금의 구수한 맛까지 스며든 어린 청어. 그 빛깔 한번 곱습니다. 오전 시간을 꼬박 바다 위에서 보낸 광열 씨 부부.
아이고, 말수 잘한다.
볕 좋은 오후에는 너른 마당 빼곡히 아침에 삶은 어린 청어를 말립니다. 남편 광열 씨는 선착장에 메어든 배를 찾았습니다.
이건 뭐래?
뜰채를 몇 번 휘젓자 큼지막한 고기가 올라옵니다.
아, 이 감성돔이네.
이게 감성돔. 원래 어죽은 감성돔 가지고 하면 맛이 있거든.
여기, 여기 이 동네 감성돔이 잘 잡히는가 봐요.
예, 이 주위에 이제 지금부터 지금부터 시작하면 팔월 달까지 팔월 달까지 계속 작업을 합니다.
낚시꾼들의 꿈이라는 감성돔. 한 마리를 통째로 손질해 아내에게 가져갑니다.
귀한 감성돔이 직행한 곳은 물이 펄펄 끓는 냄비 속. 맑은 물에 감성돔 한 마리, 여기에 오직 쌀과 소금만을 더해 끓여낸 어죽. 바로 이 음식이 무태 나갔던 지씨 집안 청년을 다시 고향으로 불러들였습니다. 꿈에 그리던 고향의 맛, 바다 내음 물씬 풍기는 부부의 밥상을 오늘은 형빈 씨와 은희 씨가 함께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음,
그럼 저희 진짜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예, 예.
네.
한번 드셔보십시오.
네, 뭐
예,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요거 하나씩.
어죽, 어죽.
네.
어죽을 한번 맛을 봐야겠군요.
아, 어죽, 어죽 제가, 제가, 제가 여기 좀 퍼볼게요.
아주 할까요?
와, 여기 그냥 푹푹 풀면 되는 거죠.
네.
예, 예, 예.
생선 맑은 탕 끓였을 때 그런 향도 나고, 그래서 좀 부드러운, 아, 좋네.
아,
여기서 드셨던 그 어죽이랑 어떻게 느낌이 비슷해요?
응, 오빠, 이거요?
네.
북한에서 먹었던 거는 너무 여러 가지를 많이 넣었거든요.
네.
근데 여기는 딱 두 가지밖에 안 넣었어요. 쌀이랑 고기랑.
어, 네.
네, 그래서 아, 파.
음, 여기 파 보이는데? 네.
파는 양념이잖아요.
<laughs>
<laughs> 좀 나도 먹어봐야지.
음,
아,
음, 맛있네요.
네.
음,
맛있네요.
음,
예.
이거 되게 매력있다, 이거.
네, 너무 맛있어요.
음, 맛있습니다. 예.
좀 부드러우면서
음, 네.
예.
그 생선향이 좀 은은하게 밥에 남아있는?
음, 네.
감성돔 좀 귀하지 않아요?
일반
귀한 생선이잖아요.
서울에는 귀하지.
예.
서울에는 귀한데 여기는 조금, 조금 많아.
아, 여긴 또 많아요?
음.
오, 야. 아, 감성돔 귀하잖아요?
아까 여기다
그러니까 약간 발끈하, 여기는 뭐 발에 치이는 게 감성돔인데. 약간, 예, 예, 이거 호레, 호로록.
호래기.
예?
호래기.
호로래기.
호래기.
호래기.
네.
야. 어, 아주. 아, 음, 네.
알 있어요?
이거는
어, 맛있네.
먹어도 돼. 한번 드셔보세요.
아, 맛있네요.
맛있죠?
예.
그 안에 보면 부드러운 뼈가 있습니다.
예.
그거는 떨려야 돼요.
전 씹어 먹어버리는데. <laughs> 이거 뼈 있길래, 어, 이것도 좋은 거야.
괜찮아요. 근데
그 삼켜도 돼.
씹어 먹어야 돼.
삼켜도 되는데 좀 먹기 거북하지, 그게.
음.
음, 맛있네요, 이것도.
그 떨려야 돼.
삼촌께서 가끔 준비도 하세요? 이렇게 식사 준비를.
반은 나가 하지. 그
아,
아,
반이 뭔가 하면 고기 다 준비 딱 해주잖아.
예. 아, 이게,
집 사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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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딱 떠서 배 딱 포 떠가지고 참 멋지게 있어.
네. 그 내가 반은 다 하는 거다!
음.
이러시잖아요.
반은 나갔다 하죠, 그럼.
지금 인정하세요?
네.
반, 오, 진짜?
그 바로 대답 바로 백 퍼센트 바로 나오네.
오.
<laughs>
<laughs>
아니, 이렇게 고우신 <laughs> 분인데 당연히 반은 해드려야죠.
두 분 어떻게 만나셨어요, 그러면?
아, 그거는 당신이 이야기하소.
<laughs>
<laughs>
아, 저, 여기 잠시 놀러 와가지고, 요 섬이, 이 섬이라고 하는 데가 있더라고. 이 지도 섬이라고 하는 데가 있다고 친구가 가자고 그러더라고, 여기.
네. 네.
그래, 이제 따라와 보니까 참 진짜 섬이 멋있더라고요.
네.
배를 타고 오니까.
네.
그런데 우리 아저씨가 이 섬에 계시더라고요.
네.
그때 당시에 이제 결혼을 했지요. 만났어.
누가 먼저, 그럼, 말을 딱 붙이죠.
누가 할 겁니까? 나가야지. 네.
아, 삼촌께서 어떻게 또 그 인연으로 이렇게까지 또, 그러면 그 이후에는 쭉 이 지도에서 사신 거예요?
어,
아닙니다.
어, 아니세요?
예, 처음에 결혼 생활은 통영에서 한 몇 년 하다가 그 형님 사업에 좀 도와준다고 해가지고 이 고향에 들어왔다가 그 이제 애가 생겨가지고 애 때문에 또 교육 때문에 또 나가 살다가
네. 음, 네. 네. 네.
음,
나가서 한 몇 년 살았어요. 살다가 예
한 오 년 살다가.
오 년.
네.
살다가 또 들어왔어. 집을 사가지고 예 여기 이제 집을 사가지고 들어와가지고 또
다시, 다시 들어오셨어요? 예. 네.
또 나가셨어.
애들이 이제 다 큰 이제 중학교 딱 들어가니까 저도 진짜 교육을 해야 되잖아.
진짜 교육이 좀
네.
예.
걱정이 되죠.
그래서 또 아파트를 사가지고 또 육십 그 또 오 년 살다가 또 들어왔어.
또 나가셨다가. 어.
그래 이제 정착한 거예요.
그래 이제 이제
네. 이게 다시 돌아오게 되는 뭐가 있나 봐요. 끈끈한 뭐가 있나 봐요.
향수병 때문에 들어왔지 고향으로.
아, 계속 생각나시고.
그렇죠. 이 선창가에서 햇살을 먹고 노는 거.
네.
친구들하고 앉았어.
네.
주거니 받거니 기타 치고 띵까띵까 놀기도 하고 맥주 울러매고 그럼 저기 가서 먹고 놀고.
음. 아. 예.
음,
그게 이 항상 이 머리에 딱 숨겨져 있는 거야.
아.
그러니까 조금 힘들다든지 비가 오나 그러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아.
그리고 다 친지분들이라서 정말 편할 것 같아요.
예, 맞아요.
네.
형님이 옆에 또 계시고 하니까
네.
음,
저 우리 작은 집도 옆에 있고 다 이 거의 다 뭐 다 형제간이고 그러니까 좋죠.
음.
네. 어떤 게 좀 좋아요? 이렇게 모여서 계시면요.
그런데 물론 좋은 것도 있지만 안 좋은 것도 있어.
네. 안 좋으시죠?
프라이버시
<laughs>
아, 형님. 나 같은 촌수가 조금 높거든.
예.
우리 팔십 넘는 어르신한테 형님 해보세요. 그, 그 됩니까?
아, 그 촌, 촌수별로 또 형님이시니까.
안 되지. 예, 예. 그, 그게 부담이 가서 그렇지 다른 건 없어.
음,
<laughs> 예.
재밌어. 재밌고, 다 뭐, 도와주고, 서로 도와주고, 이거 하니까 참 좋아요.
음,
아, 너무 보물 같은 섬인 것 같아요.
네.
예.
되게 부러워하시는 것 같아요.
부러워서 너무 부럽고.
따뜻한 밥 한 그릇에 정을 얹어 나눈 특별한 점심 식사. 울타리 없는 밥상에서 처음 만난 네 사람은 고향의 밥상 앞에 또 다른 가족이 되었습니다.